자, 넉 달 새 3억 뛰어. 집값 회복기 반등 속도 1위는 어디예요?
아파트는 망고쌤.
하남입니다. 하남. 많이 다녀와 봤거든요. 사실 제가 이제 강동구 지역분석 1편 올려드렸었는데 하남도 곧 올려드릴까? 반응이 괜찮으면 계속 해보도록 할게요. 저 광진구 보세요. 광진구 6개월 새 2억이 뛰었답니다. 근데 하남은 3억이 뛰었대요. 제가 2, 3, 4월에 계속 말씀드렸다시피 서울 강남 3구에서 시작해서 그 온기가 옆으로 퍼질 것이다. 그래서 A급지, B급지, C급지 순으로 퍼지는데 지금은 서울이 전체적으로 빨개졌단 말이죠. 그래서 하남도 마찬가지로 강남 3구가 온기가 퍼지니까 그 바로 옆에 있는 강동구로 퍼지게 되고 강동구 바로 옆에 있는 하남까지 이렇게 온기가 퍼지면서 하남이 상승률이 제일 높아졌다. 상승률이 높아졌던 이유는 사실은 하락을 많이 했기 때문에 상승이 높은 것입니다. 송도가 그랬고요. 동탄 2신도시가 그랬고요. 하남이 그랬고요. 입주 물량이 많았던 곳이 금리 영향으로 많이 빠졌다가 다시 똑같이 많이 반등을 했다. 이런 이야기입니다. 거기뿐만 아니라 강남 3구에 4구에 붙어있는 강 건너면 광진구고 강 건너면 성동구고 강 건너면 용산이지 않습니까? 그리고 동작 이런 지역들이 다시 상승을 주도하고 있다. 시간 좀 지나면 이제 노도강의 시대, 금강구의 시대 이런 이야기가 나올 겁니다. 자, 이게 성지순례 방송이 돼야 되는데 몇 달 있으면 다 그런 기사들이 또 나올 건데 나오면 또 정리해서 읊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전국 상승률 1위라는 거죠. 5월부터 8월까지 한국감정원 기준으로 5.81%가 올랐다고 합니다. 그리고 0.3만 올라도 일주일에 많이 오른 거라고 하는데 3개월 동안 5.81%가 올랐다면 보통 이게 지수라는 게 모든 걸 반영하지 못하거든요. 체감상 2배에서 3배 이상 올랐다고 보시면 돼요. 5.81%가 올랐다라는 이야기는 10%, 15% 이상 다 뛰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는 거죠. 7억짜리가 뭐 10%, 15% 이렇게 다 뛰었다. 평균적으로 그렇고 많이 오른 곳은 2, 3억도 올랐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이 오른 이유가 뭐냐? 하남이 준강남이기 때문이다. 준강남. 우리가 강남 4구 그러면 강동구잖아요. 지금은 강동구인데 강남이라고 하기는 좀 그렇고 준강남이다. 이런 이야기죠. 하남은 원래 하자가 강하자입니다. 강하. 그래서 하남은 원래부터 강남이라는 이름을 쓰고 있었던 곳이 하남인 거죠. 하남은 그런데 대규모 개발이 되고 신도시가 생기면서 미사 신도시가 입주했고 미사 신도시의 대규모 입주 물량으로 인해서 가격이 하락해야 되는데 공교롭게도 그 옆에 고덕지구의 저층 아파트들이 모두 비슷한 시기에 재건축을 하면서 대혼란이 왔다는 거죠. 어쨌든 미사는 강동에 붙어있는 준강남이다. 그런 이야기예요.
근데 9호선 연장 기대감도 있다. 근데 사실 이거는 좀 잘 모르겠습니다. 이게 언제 될지 모르는데 일단 계획은 2028년까지로 되어 있는데 계획대로 되는 게 있었나요? 지금 2023년인데 계획대로 돼도 5년 뒤란 말이에요. 그러면 제 생각에는 5년 뒤의 일이니까 이게 반영이 됐다라고 보는 것은 조금 무리가 있겠다. 집이 오르니까 이유를 갖다 붙여야 되는데 그게 9호선 기대감, 호재가 아닌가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자, 보시면 9호선이 지금 연장을 하고 있잖아요. 보훈병원에서 이렇게 연장을 해가지고 고덕강일 1지구까지 지금은 공사 착공을 했고요. 실제로 제가 확인을 했습니다. 착공을 해가지고 펜스 쳐졌거든요. 공사가 이렇게 세 군데는 진행 중이고 이게 이제 하남 남양주까지 간다는 거죠. 그래서 이제 이거를 연장해가지고 강을 넘어가는데 지금 여기는 이제 이미 착공했으니까 계획대로 진행될 텐데 여기는 이제 계획 단계고 2028년을 목표로 하는 거지 실제로 2028년까지 될지는 많은 의문이 있죠, 그죠? 예, 그래서 이게 계획대로 될 일도 별로 없지만 계획대로 된다고 하더라도 나중 일이기 때문에 요게 지금 집값에 당장 영향을 미친다라고 보는 것은 조금 어폐가 있는 것 같습니다. 그게 투자자들이 막 달려들어가지고 나중에 호재가 있다면서 막 들어가서 오를 거라면서 사고 이러면서 띄우고 이럴 때는 가능하죠. 가능한데 지금은 투자자들이 집을 살 수 있는 게 아니잖아요. 하남도 지금 12억씩 하거든요. 거기를 막 12.4% 내면서 살 수가 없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런 분위기가 아니다. 옛날에는 호재가 막 5년, 10년 뒤에 일이라도 막 오르고 그랬는데 그때는 투자자들이 왕성하게 활동할 때는 그럴 수 있습니다. 분양할 때 이제 막 나중에 언제 될지도 모르는 걸 띄우고 그걸 가지고 투자자들이 또 우 들어오고 이러면은 동네 사람들도 이거 팔면 안 되겠네 그러면서 매물이 줄고 매물이 줄면서 가격이 올라가고 이렇게 되는 거죠. 자, 얼마나 뛰었나 한번 봤어요. 망월동의 미사강변 푸르지오 84. 자, 2023년 8월 14일 거래됐는데 11억 7천에 거래가 됐다. 근데 3월 달에 8억 5천이었다. 그래서 3억 이상 뛰었다. 서너 달 사이에 이렇게 뛰었다. 자, 풍산 강변 더샵 센트럴 포레 8월 달에 거래됐는데 9억 7천에 거래가 됐다. 요거는 보면 7억 8천이었는데 9억 7천이니까 대략 한 2억 정도 올랐다. 그죠? 예, 그 다음에 선동, 좀 익숙하진 않죠. 선동 미사강변 리버뷰자이 98제곱미터입니다. 7월에 거래가 됐는데 9억 8천에 거래가 됐고 기존 거래는 8억 4천이었다. 그래서 한 1억 4천 정도 올랐다. 그래서 한번 지도를 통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선동 리버뷰자이는 이쪽이죠. 예, 이렇게 한강이 이렇게 있고 한강 앞에 이렇게 리버뷰자이 이렇게 있는 거죠. 이게 중대형이었는데 아까 98제곱미터였죠. 좋잖아요. 여기 앞에 공원도 있고 온가람 중학교도 있고, 그죠? 예, 그런데 의외로 이 강변에 한강 보이는 쪽이 가격이 생각보다 대장은 아니야. 우리가 보통 생각하기에 강변에 좀 큰 평형이 대장이라고 생각하잖아요. 사실 근데 그렇지가 않더라는 거죠. 그래서 이제 자료를 준비했는데, 자, 요거는 스스임이라 그래서 임장 마스터 프로그램이 있어요. 그때 우리 강사님 고드님이 만들어 주신 자료인데, 여기 보시면 여기 강변 리버뷰자이가 여기거든요. 여기인데 주위에 보면은 이게 회색으로 칠해진 게 다 뭐냐면 임대 아파트라는 거죠. 임대 아파트. 그래서 임대 아파트가 이렇게 많으면 아무래도 선호도가 떨어지게 됩니다. 그래서 강변에 있음에도 불구하고 가격이 디스카운트가 되는 대장이 못 되는 이유가 첫 번째고요. 두 번째는 뭐냐면 이게 모든 인프라가 다 이쪽에 쏠려 있어요. 또 쏠려 있어가지고 여기까지 이제 상권을 이용한다든가 학원을 보내려고 그러면 다 이렇게 걸어서 나와야 된다는 거죠. 이 부분이 아무래도 좀 또 두 번째 디스카운트가 되는 것 같아요. 물론 view도 나오고 좋겠지만 그렇다는 거죠. 그래서 사실상의 대장은 여기 아래쪽에 있는 여기 미사강변 센트럴 자이거든요. 그 시세지도를 한번 볼게요. 자, 시세지도. 고도님께서 꼼꼼하게 하셨는데 리버뷰자이가 10.5 실거래가라는 거죠. 여기고 여기 보면은 자, 미사강변 센트럴자이는 12억이에요. 12억. 그러니까 여기 강 보이고 해서 좋을 것 같았는데 사실은 이 안쪽에 있는 리버뷰자이가 84 기준으로 2억이 더 비싸다는 거죠. 그래서 사실상의 대장은 강변 센트럴자이 아파트가 아닌가. 물론 어깨를 나란히 하는 데가 있죠. 미사역 앞에 있는 아파트도 있고 주변도 있지만 왜 여기가 학원가가 빠르게 형성이 되면서 아이들 키우기 좋아지면서 미사강변 자이가 대장으로 자리를 잡았다. 사실 미사역도 좋아. 미사역도 좋은데 가보시면 이제 아이를 키우기보다는 유흥상권도 있고 해가지고 조금 그런 면이 있어요. 예, 지하철역도 가깝고 하지만 사실 우리가 신도시들 다 보시면 지하철역 앞에도 좋지만 지하철역 안쪽에 조용하고 아이 키우기 좋은 데가 사실 시간이 지나면 가격이 더 오르더라 이거죠. 이게 중요한 포인트가 되겠습니다. 우리 미사를 통해서 그런 걸 또 다시 한번 확인할 수가 있다. 이런 말씀 드립니다. 구독, 좋아요, 구독, 좋아요. 자, 문제는 저의 주장 준강남이 맞냐 이런 거죠. 준강남이 맞냐. 지금 하남 검단산 강남역까지 가는데 두 번 환승해가지고 52분 소요. 그럼 미사역에서 출발하면은 한 40분 후반대에 도착한다 이거죠. 두 번을 환승해가지고 강남에 가는 게 미사가 준강남이 맞나 이런 생각인 거예요. 실제로 이제 사진을 볼게요. 이것도 우리 이제 임장 마스터 젊은 악마님께서 만들어주신 자료인데 이 고덕 미사 보면은 우리나라 이제 3대 업무지구, 5대 업무지구가 있잖아요. 3대 업무지구는 시청, 여의도, 강남인데 5대 업무지구는 카디, 판교까지 포함해서 5대 업무지구인데 너무 이게 외곽이잖아요. 미사 강변 보시면 오른쪽에 치우쳐 있다는 거죠. 강동하고 미사는. 그러다 보니까 상대적으로 거리가 멀어요. 다 좋은데 교통 문제를 해결해야 되는 거죠. 그래서 3호선을 연장한다고 하는데 결국에는 다 돌아서 가게 돼 있다. 그래서 9호선 연장이 여기에서는 미사강변에는 아주 중요한 이슈일 거고, 이번에 이제 국회의원 선거도 있고 하니까 해당 지역 국회의원들이나 이런 분들이 또 많이 이쪽을 그 이야기를 많이 하고 또 띄우긴 하겠죠. 어쨌든 미사강변 신도시, 그러니까 하남은 핵심은 9호선이 언제 뚫리느냐 이거다. 자, 그래서 그러면 이제 9호선이 뚫려서 강남 접근성이 좋아지면 중강남 이야기가 또 힘을 받겠지만 지금까지는 조금 애매하다. 예, 그런 이야기 드립니다. 자, 보시죠. 제가 계산을 한번 해봤어요. 강남까지는 역 기준으로요, 50분, 환승 2번, 여의도까지는 57분, 시청은 54분, 가디구디는 72분, 판교는 68분이 걸리더라. 이런 거죠. 그러니까 이게 너무 오래 걸려. 이 부분만 개선이 되면 가격이 훨씬 더 많이 갈 텐데. 그래서 하남에서는 9호선을 그렇게 목 놓아 기다리나 보다. 하지만 아버지들은 좀 불편하시더라도 이제 아이들 키우기 좋잖아요. 근데 학원가라든지 아파트 단지들 구성되어 있는 거 보면 너무 좋단 말이에요. 학원가 인근에는. 그래서 엄마들이 애기 키우고 살기에는 참 좋은 곳인 거는 확실하다. 그래서 지금 12억, 13억 하는 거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그 미사 신도시가 12억, 13억 정도 하고요. 그 다음에 고덕지구 신축 아파트들이 15, 16억 이렇게 하거든요. 그리고 헬리오가 거의 20억에 거의 맞닿아 있고, 그 다음에 잠실 같은 경우에는 23억, 24억 이렇게 한단 말이에요. 이게 위계라는 겁니다. 잠실, 헬리오, 고덕, 미사 이런 건데, 지금 고덕 같은 경우에 신축에 실거주자들이 많이 오는데 미사에서 많이 오신다는 거예요. 자기 집을 팔고 넘어온다는 거죠. 그리고 고덕에 계신 분들은 또 고덕의 집을 팔았으니까 그 집을 팔고 다시 헬리오나 잠실을 또 넘어온다는 거죠. 이사를 가신다는 거죠. 이게 바로 제가 말씀드리는 위계 A, B, C인데, 갈아타기는 상급지로 갈아타기를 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갈아타기 할 때는 하급지에서 상급지로 이렇게 C, B, A 이렇게 밀어 올리는 겁니다. 자, 이런 부분이 중요하다. 이런 걸 아시면 좋다. 이 내용은 제가 내피셜이 아니라 저희 이제 멤버스 커뮤니티에서 가끔씩 제가 동네마다 미션을 주거든요. 전화해서 지금 분위기가 어떠냐, 누가 사는지, 누가 파는지, 거래는 잘 되는지 이런 걸 여쭤보라 그러는데 우리 고덕 특파원이 이런 이야기를 해주더라고요. 그래서 역시나 우리가 위계상 갈아타기 할 때는 상급지로 C급지에서 B급지, B급지에서 A급지 이렇게 오는구나라는 걸 우리가 알 수가 있는 거죠. 그게 중요한 겁니다. 내 집 마련할 때 포인트가 되겠네요. 저는 여러분과 여러분 가족들의 행복을 응원합니다. 안녕.